송파구가 노인, 영유아, 임산부 등 사회적 약자의 건강 챙기기에 적극 나선다고 밝혔습니다. 구는 사회적 약자들의 건강 상태에 따라 요구되는 치매 조기 검진, 영양플러스 사업 등 꼼꼼한 건강 증진 서비스를 실시해 사회적 약자의 복지 사각지대를 해소하는 데 힘쓸 계획입니다. 먼저 어른들의 치매 검진 접근성과 편의를 높이기 위해 치매 상담, 조기 검진, 치매 예방교육 인식 개선 홍보 등 치매 관리 서비스를 강화합니다. 최근 기억력 저하 등 치매가 걱정되는 송파구민은 누구나 송파구 보건소 또는 치매안심센터를 방문하면 무료로 치매 조기 검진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인지선별검사는 1대1 문답 형식으로 약 15분간 진행되며 결과에 따라 인지저하가 의심되면 진단검사를 진행합니다. 치매 진단 시에는 센터 등록 및 환자 간호에 필요한 위생용품 제공, 실종 예방 지원, 쉼터 및 가족교실 등 다양한 맞춤형 치매 관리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입니다. 특히 올해는 센터 방문이 어려운 어르신들을 위해 찾아가는 치매 조기 검진을 실시합니다. 푸드트럭을 활용해 주민센터, 경로당, 복지관 등에 방문해 찾아가는 조기검진 및 기억다방 캠페인과 같은 인식개선 사업을 활성화하며 사각지대에 놓인 치매 환자 발굴에 더욱 힘쓸 계획입니다.